김건희입니다. 아, 현재 대한민국은 백칠십삼 개 재외 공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 중에 마흔한 곳의 공관장이 공석입니다. 약 넷 중 하나가 비어있는 것입니다. 어, 정권이 바뀐 직후에 공관장들을 대책 없이 귀환시킨 원인이 큽니다. 어, 또는 보훈 인사를 위해서 차기 임명이 늦어지고 있다는 의혹마저 들고 있습니다. 재외 공관뿐만이 아닙니다. 외교부 본부도 북핵 수석 대표로서 외교 안보 전략을 총괄해야 될 외교 전략 안보, 아, 외교 전략 정보본부장, 양자 관계를 총, 총괄하는 차관보 자리도 비어 있습니다. 또한 정기국회에서 외교부의 정책과 예산을 조율, 조율해야 할 외교부 기조실장은 자신이 오 년 전에 맡았던 직책인 유엔 차석대사로 또 불려가서 비어 있습니다. 전문성 논란이 있는 차지훈 유엔 대사의 역할을 메꾸러 갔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외교는 결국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바로 공백이 생깁니다. 오직 정권을 위한 인사를 하다가 모든 것이 꼬여버린 외교 공백에 대해 이재명 정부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외교 외통위 국정감사를 통해 오직 정권의 안위를 위해 국민의, 국민과 국익을 뒷전에 둔 현 정부의 실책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국익을 지키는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끝으로 국정감사 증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외통위 국정감사에 어떠한 증인도 부를 수 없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이미 재외공관 국정감사 기관 증인으로 채택돼 있는 차지훈 유엔 대사만이라도 시월 십삼일 외교부 국정감사에 화상 참석하게 해달라는 야당의 최소한의 제안조차 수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 변호인 출신인 차지훈 대사가 다자 외교의 최전선인 유엔 대사직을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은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공직자로서 차지훈 대사는 국감장에 출석해 국민들의 우려를 불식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공식적으로 요청드립니다. 시월 십삼일 외교부 국정감사에 차지훈 유엔 대사를 증인으로 부르는데 지금이라도 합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와 여, 여당은 국민에게 투명하게 책임져야 할 공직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